교수님, 제가 국내 학술지에 한글 논문은 여러 편 실어봤는데요. 이번에 투고할 때는 영어 논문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좋은 생각이네. 영어로 논문을 쓰면 국제 저명학술지 투고도 고려해 볼 수 있으니까.
이야, 동실, 너 대단하다.
<laughs> 지금 당장은 경험상 영어 논문을 한번 써보는 건데, 근데 막상 영어로 논문을 쓰려고 하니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가? 그렇다면 영어 논문을 쓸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주지. 도움이 될 거야.
네.
우선 논문을 게재할 저널을 파악해야 해. 저널마다 스타일과 가이드라인이 다르거든. 목표 저널에서 요구하는 준비사항을 참조하지 않고 논문 작성을 시작하다 보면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논문을 쓰기 전에 우선 목표 저널의 요구사항을 읽고 이해한 다음 워드 프로세서의 설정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지. 글씨 크기, 여백, 머리말과 꼬릿말, 각주, 미주 등 모든 사항이 저널이 지정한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해.
퀴즈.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 주세요. 1. 가설을 질문 형식으로 쓴 다음 bullet point 형식으로 결론이나 결과를 써보면 제목을 만들 때 도움이 된다. 답은 O입니다.